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배경이 좀 색다르죠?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생일이었거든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셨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 기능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 저는 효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 되게 좋더라고요. 이 중에 대다수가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에 담아놨던 제품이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많아서 같이 뜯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뜯고 싶었는데 오늘 같이 뜯으려고 진짜 꾹 참았거든요. 그럼 하나하나 같이 뜯어볼까요? 시작! 제가 여기 주소 붙어있는 거는 다 뜯어가지고 지금 뭐가 뭔지 다 알 수는 없는데 가까이 있는 것부터 하나씩 뜯어볼게요. 먼저 짜란, 여기 취급주의라고 써있네요. 아마 그릇 같은 거겠죠? 저는 택배 뜯을 때 항상 이 택배칼을 씁니다. 다이소에서 샀고요. 택배 상자는 일단 이렇게 뜯고 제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채니 언니가 보내준 밥그릇, 국그릇, 그리고 접시 세트인데 <gasps> 우와, 너무 예쁜데? 이렇게 밥그릇, 국그릇이 두 개씩 있고요. 이거 접시가 생각보다 크다. 너무 예쁜데요? 제가 작업실 들어올 때 밥그릇, 국그릇을 집에 있던 걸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제 취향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제 취향으로 좀 골라서 위시에 담아놨는데 채니 언니가 이렇게 사줬습니다. 제 조그만 저 부엌 찬장에 들어갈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 언니. 안 깨지면 안 되니까 다시 잘 넣어둘게요. 그 다음은 오, 이게 뭘까요? 아, 이거는 정민이가 보내준 삼각대예요. 제가 지금 카메라랑 같이 쓸만한 좀 튼튼한 삼각대가 지금 찍고 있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카메라가 큰 게 또 하나 더 있어서 삼각대가 하나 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위시에 넣어뒀다가 받았어요. 오, 지금 제가 쓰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되게 튼튼한 것 같아요. 여분의 삼각대가 생겨가지고 아주 든든하네요. <laughs> 고마워 정민아. 이거는 아마 잠옷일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여름 잠옷인데 반팔 반바지예요. 이렇게? 제가 잠옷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원래 잠옷은 많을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시에 넣어뒀다가 받았어요. 이거는 전에 동료 올리브영 알바생 파우치 털기에 나왔던 선주가 보내줬습니다. 고마워. 집에 가져가서 잘 빨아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짠! 이거는 마이니 딥슬립 이뮨이라는 건데요. 제가 요새 밤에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진짜 늦게 자고 잠을 많이 못 자요. 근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숙면을 도와준다는 이 영양제가 있길래 찜해놨거든요. 일곱 병 들어있고요. 이렇게 옷소물처럼 위에는 알약, 아래는 이렇게 액체로 되어 있는 영양제예요. 오늘 집 가서 자기 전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꿀잠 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는 저의 머리를 항상 해주시는 유이프 정아 원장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감사해요.
<laughs> 이거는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짜란! 뚝배기예요. 아니 제가 원래 여기 작업실 들어오고 나서 된장찌개 끓여 먹는다고 뚝배기를 샀었어요. 근데 전에 계란찜 하다가 바닥이 다 타가지고 새 뚝배기가 필요했거든요. 이거는 저 올리브영 일할 때부터 친구였던 희승이가 선물해줬어요. 뚝배기 살 때는 그 사용할 수 있는 범위를 꼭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인덕션에는 사용이 안 되는데 이런 오피스텔에 있는 하이라이트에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찜해놨습니다. 이제 뚝배기 선물을 받았으니 조만간 여기다 알밥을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뭔지 진짜 모르겠다. 아, 짜라란! 딥티크! 요거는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디붕 언니가 보내줬는데 제가 전에 딥티크 매장에 갔다가 플레르드뽀를 시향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향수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향수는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제가 핸드크림을 찜해놨거든요. 디붕 언니가 또 어떻게 알고 딱 플레르드뽀 향을 골라서 보내줬더라고요. 짜란! 음, 음, 너무 좋은데요? <laughs> 갖고 싶던 플레르드뽀 향을 이렇게 핸드크림으로 갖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잘 쓸게. 요것도 잠옷일 것 같아요. 음, 오, 색깔 예쁘다. 이거는 아르마다. 아름 언니가 보내준 커플 잠옷인데요. 제가 찜해놨던 건 아닌데 아름 언니가 남자친구랑 같이 입으라고 보내줬거든요. 귀엽다. 사이즈도 꽤 넉넉해 보이고 좋은데요? 근데 제가 걱정인 거는 이 남자 잠옷이 프리 사이즈더라고요. 제 남자친구가 덩치가 좀 커가지고 이 프리 사이즈가 맞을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조만간 남자친구 놀러 오면은 한번 입혀봐야겠어요. <laughs> 언니 고마워. 아, 다음은 여기에 숨어있는 안 뜯어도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엄청 무겁거든요? 슈가로로 레몬 사이다 맛으로 스물네 병 받았습니다. 이거는 블럼 언니가 보내줬는데요. 이것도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찜해둔 거예요. 블럼 언니는 그 맛별로 여섯 병씩 이렇게 스물네 병 있는 걸로 보내줬는데 사실 제가 이 슈가로로를 하이볼 탈 때 쓰거든요. 친구들 놀러 오면 항상 하이볼을 타주기 때문에 또 저의 하이볼 레시피가 이 레몬 사이다 맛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거라서 이렇게 레몬 사이다 맛으로만 스물네 병으로 바꿨어요. 슈가로로가 제 돈 주고 막 몇 병씩 사려니까 은근 자주 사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한 번에 받아가지고 마음이 든든합니다. 언니 잘 먹을게. 오, 여기 밖에 써있어서 알겠네요. 이건 후라이팬이에요. 근데 이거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짜란! 이런 버터색 후라이팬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희소 언니가 보내준 거고 제가 지금 네오플램 후라이팬을 쓰고 있는데 코팅이 벗겨졌어요. 그래서 뭐 요리할 때마다 자꾸 타가지고 이렇게 찜해뒀던 새 후라이팬을 받았습니다. 여기다가 맛있는 거 많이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뒤에 있는 거. 아.
아, 이거 크로우 캐년이다. 이것도 저 진짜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엄청 꽁꽁 싸져 있네요. 짠! 컵! 제가 이걸 갖고 싶었던 게 이게 컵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스테인리스 빨대랑 세척 솔까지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딱 빨대 꽂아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laughs> 먹고 싶어서 <laughs> 찜해놨었는데 제 고등학교 친구 수연이가 보내줬어요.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색을 갖고 싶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꽤 오래전부터 wishlist에 담아뒀었는데 품절됐다가 들어왔다가 품절됐다가 들어왔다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일 전에도 막 품절이다가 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제 생일에 이 그레이만 재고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그레이도 되게 좀 힙하고 예쁜 것 같은데요. 이거 설거지 해가지고 당장 내일 여기 아메리카노 먹어볼게요. 고마워. 아마 이렇게 생긴 박스는 디올이었던 것 같은데 음, 짜라란! 포장도 예쁘게 해서 보내주시네요. 이거는 우리 로즈가 보내준 향수예요. 짠! 요 미스 디올 블루밍 부케. 제가 전에 디올 핸드크림 선물 받았을 때 그 사은품으로 조그만 블루밍 부케 샘플이 왔었거든요. 근데 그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찜 해놨었는데 어머, <laughs> 로즈가 각인도 해줬어요. 짱이라고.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한번 뿌려봐야지. 어, 알코올 향이 확 들어왔어. 음, 아, 너무 좋잖아. 진짜 너무 좋다. 일단은 저는 되게 대중적인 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은 향이에요. 음, 되게 좋다 이거. 아무튼 여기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더 기분이 좋네요. <laughs> 로즈 고마워. 요것도 똑같이 생긴 디올 박스. 어? 디올인 줄 알았는데? 디올이 아니네요. 짠! 메이크업 포에버. 이거는 희다 언니가 보내준 건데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에 찜해놨던 짜란! 이거 pressed powder 미니 사이즈예요. 제가 본품은 가지고 있는데 미니 사이즈 있으면 휴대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생각보다도 더 미니 미니해요. 이거 담을 수 있는 파우치랑 이렇게 퍼프도 같이 왔어요. 또 퍼프가 있어야지. 어? 오잉? 퍼프가 들어가진 않는군요. 아, 그래서 파우치가 같이 온 건가? 여기 안에 퍼프랑 같이 넣어서 갖고 다니면 되나 봐요. 마음에 듭니다. 희단이 잘 쓸게. 이거는 발매트예요. 짠! 귀엽죠? 제 친동생이 사줬습니다. 제 동생이 고등학생인데 처음에 동생이 그 만 삼천오백 원짜리 스타벅스 케이크랑 음료 세트 뭐 이런 걸 보내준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스벅 기프티콘도 좋긴 한데 가격대가 비슷한 만 사천 원짜리 발매트 요거 갖고 싶어가지고 요걸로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여기 밑에 러그를 지금 파란색으로 바꿨거든요. 작업실 분위기를 좀 바꾸고 있는데 여기 거울 앞에다가 딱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잘 쓸게! 음, 사은품으로 뭐 양말도 왔네요? 귀엽다. <laughs> 이게 뭐지? 아, 헐. 짜라란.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화분 커버. 어, 근데 뭔가 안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이번 생일에 가장 받고 싶었던 거거든요. 지금 제가 작업실을 좀 파랗게 다른 분위기로 꾸민다고 했잖아요. 분위기를 바꾸는데 크게 한몫하지 않을까 싶어서 wishlist에 담아놨는데, 아니 근데 이게 딱 제 생일 하루 전날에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딱 이 색만 없어진 거예요. 근데 뭔가 내 돈 주고는 사고 싶지 않은 그런 거 뭔지 아시죠? <laughs> 제가 막 슬퍼하고 있었더니 남자친구가 자기가 사주겠다고 <laughs> 어, 시켜줬어요. 생일 선물은 또 따로 주기는 했는데 또 보내줬습니다. 이 화분에 씌우려고 했는데 들어갈까요? 나 좀 걱정되는데. 일단 안에 이렇게 화분이 있고 제가 갖고 있는 게 살짝 크긴 하거든요. 한번 넣어는 볼게요. 짠! 여러분 됐어요. <laughs> 완전 분위기 확 달라졌죠? 지금 거의 화분이 잡아먹혔지만 힘들었다. 저기다 놨거든요? 너무 뿌듯해. 너무 잘 어울려. 얘는 아마도 민델리가 보내준 게 아닐까 싶은데 짜라란! 제가 칼꽂이 겸 수저꽂이가 있는데 살림살이가 점점 많아지면서 완전 포화 상태예요. 그래서 수저만 좀 따로 빼놓을 곳이 필요해가지고 요거를 찜해놨었어요. 물 빠지는 구멍이 따로 없긴 해가지고 그거는 조금 아쉽지만 뭐 말려서 넣으면 되니까요. 근데 저는 이거보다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꽤 크네요. 음, 너무 독특하고 예쁜 선물인 것 같습니다. 잘 쓸게! 아, 요거는 인형인데요. 받자마자 너무 뜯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참느라 혼났습니다. 짜란! 그로밋 인형이에요. 너무 귀엽죠? 꽤 커요. 헉! 어머 어떡해. 너무 부드럽잖아. 헉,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좋다. 잉? 아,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제 친구 지수가 보내줬고요. 얘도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얘는 여기 작업실 소파에 둘 겁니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작업실 소파에 두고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소파랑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여기 지금 보여요. 인형 뜯은 김에 인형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 한번 뜯어봅시다. 자, 얼마나 빵빵하면 이 상자가 터지려고 하거든요. <laughs> 춘식이 진짜 크다. 팔짱도 낄 수 있잖아. 대왕 춘식이 인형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저 집에서 안고 자고 싶어서 wishlist에 담아뒀고 이거는 우리 민선이, 미드가 보내줬어요. 근데 너무 커가지고 집에 들고 가기도 좀 어떻게 잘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로밋 인형 준 친구가 같이 준 건데 이것도 제가 찜해놨던 거고 제가 작년 생일 선물로 받은 그 미니 청소기를 작업실에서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꾸부정하고 이렇게 하는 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청소기 갖고 싶어서 이걸 찜해놨어요. 또 너무 큰 청소기는 여기 보관할 공간이 없으니까 부피 차지는 최대한 안 하면서 또 예쁘면서 그런 걸로 골라봤는데 오! 얘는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는 거라서 지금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하얗게 생긴 청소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허리를 펴고 청소를 할 수 있다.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드는 선물입니다. 지수야 잘 쓸게. 다음 선물은 짜란! 진짜 저한테 꼭 필요했던 알로 저주파 마사지기. 목 마사지기거든요? 제가 요새 편집할 때마다 여기 목 뒤에가 맨날 뭉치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찜해뒀는데 나는 지원, 지원이가 보내줬습니다. 아직 작동법은 모르지만 작업실에다가 두고 목 아플 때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했으면 좋겠다. 잘 쓸게. 다음은 여기 써있네요. 일리. 요거는 캡슐이에요. 하루에 커피를 한두 잔씩은 꼭 마시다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금방 새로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생일 선물로 받고 싶다 생각했는데 찜해뒀더니 우리 송비 언니가 보내줬어요. 언니가 좋아하는 캡슐로 바꾸라고 해가지고 일단 저의 최애 일리 캡슐 중에 제일 진한 요 포르테 요거 두 개랑 그리고 저는 카페인 중독이라서 사실 디카페인은 안 먹는데 손님용으로 디카페인 캡슐 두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커피 못 마시는 친구들이 많아서 작업실에 디카페인 캡슐도 항상 구비를 해두는데 지금 거의 다 먹어가서 디카페인으로도 하나 골랐습니다. 저는 거의 이 포르테 요거밖에 안 먹어요. 좀 센 커피 좋아해서 이게 제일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이건 뭘까? 아, 짠! 어, 포장도 예쁘다. 얘는 모네떼라고 써있는데 이거 담요거든요? 이거는 같은 동아리 했던 동생 주현이가 보내준 선물이고 이것도 제가 좀 작업실 분위기 바꾸면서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 짜란! 담요인데 와, 예쁘다. 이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 카멜이랑 블루 이 배색이 예뻐서 이걸로 골랐거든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질감이 오, 이게 완전 애기들 진짜 막 한 살 이런 애기들이 애착 이불로 쓰는 그런 <laughs> 담요라고 하더라고요. 애기들도 쓰려면 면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얇은 담요치고 조금 비싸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여기 소파 위에 올려두려고요. 뭐야, 너무 예쁘다. 고마워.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아마 윤세 언니가 보낸 것 같거든요? 윤세 언니가 완전 멋있게 작업실로 뭐 하나 보냈어 하더라고요. 아마 이게 아닐까 싶어요. 뭔가 많이 쌓여있는 거 보면은 약간 식기류일까요? 오, 하나가 아니네. 어머, 그릇이에요, 그릇. 뭔가 상당히 큰 게 왔는데 이거는 그럼 접시겠다. 짱 크다. 왕! 짜라란! 이거랑 세트다. 되게 힙한데요? 이거는 뭔가 센스가 윤세 언니가 확실합니다. <laughs> 윤세 언니가 보낸 거 맞는 것 같아요. 저 이렇게 큰 접시는 없는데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이거 친구들 놀러 오면은 여기다 뭐 같이 먹어야겠다. 이렇게 제 공간이 생기고 조금씩 이제 나이를 먹고 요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기류 선물을 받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덟 개 남았습니다. 이거 두 개는 아마 디올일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제가 디올 복이 있었는지 <laughs> 디올 선물을 좀 받았거든요. 향수랑 요거 화장품 그리고 지갑도 받아가지고 음, 아까 향수랑 포장이 똑같네요. 이거는 오!
음, 이것도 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짜란! 이거 디올 유명한 하이라이터. <gasps> 내가 이걸 갖게 되다니. 짜란! <gasps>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따로 wishlist에 담아두지는 않았는데 제가 예전에 갖고 싶다고 했던 거 알라 언니가 기억하고 이번에 이렇게 생일 선물로 사줬습니다. 이거 유튜브 보면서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완전 내가 좋아하는 쉬머 펄이잖아. 언니 진짜 잘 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Good! 그리고 요거, 요거는 수엔유, 수연이가 보내준 선물이거든요. 어머, 얘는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네요. 이거는 디올 lip maximizer인데 이걸 제가 그 수연이 생일 때 그 wishlist에 있길래 보내주려고 했었는데 그때는 이 컬러가 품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못 주고 다른 선물을 줬었는데 수연이가 이거 지금 재고 있다고 언니도 써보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 지금 립글로스를 발라놨긴 했는데 이게 lip plumper잖아요. 제가 또 통통한 오버립 연출하는 거 좋아하니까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입술 바르고 그 위에 발라가지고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에 영상에서 한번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고마워, 잘 쓸게. 요거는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아마 에어팟 케이스일 거예요. 짜란! 너무 귀엽죠? 이렇게 키링까지 세트. 이거는 전에 구독자님 파우치 털기에 출연하셨던 은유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wishlist에 담아놨던 건데 이게 화이트, 핑크, 퍼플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퍼플이 딱 갖고 싶었는데 어떻게 아시고 퍼플로 골라서 보내주셨습니다. 귀여워. 제가 이렇게 캐릭터 이 머리로 된 이런 에어팟 케이스를 사고 싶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에어팟 프로 말고 그냥 에어팟 쓸 때 태틈 케이스를 썼었는데 그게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안 파는 것 같길래 찾아보다가 이렇게 에스더버니 이게 딱 있더라고요. 키링까지 세트라서 너무 귀엽습니다. 지금 바로 갈아 낄게요. 짜란! 너무 귀엽죠? 키링에 이 달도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친한 동생 미나가 보내줬고 사실 이 동생한테는 생일 선물을 미리 받았거든요. 제가 갖고 싶었던 반지를 받았어요. 이 컵은 여기 작업실 놀러 올 때 그 작업실 선물로 보내줬던 건데 이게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뭔가 이게 생일 선물인 것처럼 돼버렸어요. 짠! 이런 컵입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저는 사진만 봤을 때는 이거보다 훨씬 클 줄 알았는데 작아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라떼 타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제가 또 요새 컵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이런 컵 선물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까 여기다가 아이스 마시고 여기다가 따뜻한 거 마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마워 미나야. 어 근데 저 지금 입술 좀 화하거든요? 좀 통통해진 것 같아. 짠! 요거는 보다나! 드디어 나왔다. 이거는 우리 최예진 언니가 보내준 보다나 봉고데기인데요. 제가 봉고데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고데기 자체를 원래 잘 안 하기도 하고 써도 판고데기를 쓰는데 뷰티 유튜버가 돼가지고 머리를 너무 안 만지는 게 아닌가 갑자기 자아성찰을 하고 어, 머리에 뭘 좀 해보자 싶어가지고 제 봉고데기를 좀 아, 사야겠다 싶던 와중에 예진 언니가 선물로 보내줬어요. 제가 원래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찜을 해뒀었는데 거기에는 핑크, 블랙 이렇게만 색깔이 있더라고요. 근데 언니가 다른 데는 흰색도 있다고 알려줘서 언니가 알려줬는데 그 블랙 봉고데기로 하면은 머리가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예쁘다. 봉고데기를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는데 우리 유채 영상 보고 제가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하려고 했는데 그 유채가 요즘 핫한 그 종아리 마사지기 풀리오 그거를 보내줬거든요. 근데 딱 그것만 지금 배송이 안 왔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유채는 종아리 마사지기를 선물해줬다는 거. 고마워. 예진 언니도 고마워. 너무 잘 쓸게. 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전부터 <laughs> 갖고 싶던 건데 바로바로 토스터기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뚜껑도 있고 이거는 효블리 언니가 보내줬는데요. 제가 작업실 들어오고 거의 초반부터 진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했던 게 바로 토스터기인데 뭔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빵 구워 먹고 싶은데 뭔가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까운 그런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뭐 빵 안 구워 먹고 말지 하고 안 사고 있다가 이렇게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제 식빵 토스트해서 먹을 수 있겠어요. 당장 식빵 시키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는 선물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 선물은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요. <laughs> 제 최애 음식 일 위가 샤브샤브예요. 짜란! 이런 미니 인덕션이랑 짠! 이렇게 전골 냄비 세트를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가 인덕션 놓고 이렇게 전골 끓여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샤브샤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제 친구 진현이가 생일 딱 되기도 전에 제일 처음으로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다음에 놀러 오면 여기 샤브샤브 먹자. <laughs> 고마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최고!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은 요거, 제일 큰 거. 이거는 이제 촬영할 때 쓰는 조명이에요. 부모님이 생일이라고 주신 용돈에다가 제 돈 보태가지고 샀습니다. 짱 크다. 보통 조명이 거의 뭐 삼각대나 이런 테두리 같은 게 블랙이거든요. 흰 조명이 나왔길래 한번 사봤어요. 근데 진짜 크다. 거의 뭐 노트북인데요? 짠! 이렇게 삼각대도 화이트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면 이제 흰색 조명인 겁니다. 상자 안에 이렇게 한 세트가 더 들어있는데 일단 이렇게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저는 지금 링 조명을 쓰고 있는데 당근에 이제 처분하고 이걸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조명도 이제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조금 더 밝고 선명한 영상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일 선물 택배 언박싱을 모두 해봤는데요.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선물들이고 제가 갖고 싶었던 또 필요했던 것들을 많이 선물해주셔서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하고 마음이 든든합니다. <laughs> 보내주신 선물들 쓸 때마다 또 이렇게 볼 때마다 <laughs> 항상 누가 줬는지 그 고마운 마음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선물 종류가 이것저것 많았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친구나 뭐 지인들한테 선물할 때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저 어떡하죠? <laughs> 저 그냥 난장판이 나가지고 다 치우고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이제 밤 열한 시가 거의 다 됐는데 저는 이제 카메라 끄고 이거 얼른 싹 정리한 다음에 <laughs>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